물 드실 분? 몸을 잘 쓰긴 쓰네.
대박이다.
재밌다. 너무 재밌다.
와, 국가대표들의 피구 경기 너무 재밌네.
언니 그거 뭐예요?
머리.
머리?
우리 아이고 땀나잖아. 두피에. 이게 시원해갖고 두피 관리할 때 좋대.
시원하다.
응. 싸하지?
네.
우리 더울 때도 땀날 때도 좋을 거야.
아, 냄새 좋네.
시원해, 시원해, 시원해.
이게 야, 되게 깔끔한 냄새나.
냄새가 좋아.
누나 제 머리 없어 어떡해요? 제 머리 없는데요?
나 여기 이쪽에. 이쪽이 빠졌어. 네, 거기다가.
이게 두피에 되게 좋대요.
아, 진짜요?
이렇게 해갖고 집에서 계속. 근데 좋대 이거. 이게 두피에 좋고 모발에 되게 좋아지는 거예요.
근데 머리 아, 여기 안 나.
잠깐 여기 나요? 여기 나.
여기 많이
머리 나는 건 아니고.
많이 뿌려주세요. 많이 엄청.
머리 나는 건 아니고.
여기 많이 뿌려주세요. 많이 엄청 많이. 다 뿌려주세요. 다.
언니 여기도.
아, 시원하라고.
좀 머리 너무 시원한데요.
그치?
야, 오늘 야 득템하게 하겠다, 야, 득템. 어?
아, 내 남편 생각해줘야 돼. 남 남편을 해주고 있어 내가. 응?
적당히 하고 좀 나와.
아니 그
이게 두피가.
야, 이거 골프 치기 전에 이거 한여름에 하고 나가면 좋겠지.
언니, 세리 언니 해드릴게요.
냄새 향 좋다 이거.
그지? 아니 여기 우리 그
세리 씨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쑤시.
숱 많아.
아니 뭐.
다 원래 숱 많아요.
근데 이렇게 관리를 해주면 좀 좋아지지 않을까?
맞아. 근데 우리가 스트레스 많이 받고 열이 머리에 많이 생기잖아.
열 받으면 머리 많이 빠진다 그랬어 원래.
아 진짜?
태풍이가 열 많이 받았었구나.
열 많이 받았어요. 선수 때 뭐 너무 짜증났어요.
아, 맞아. 어.
너무 많이 짜졌어요.
오전에 열 받으신 거 이걸로 식히시고.
즐겨봐 이 채널.